미국과 중국이 무역 협상을 진행한 가운데 큰 진전을 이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테슬라가 오 퍼센트대 급등하며 삼 주 연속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구글 알파벳이 개인 생체 데이터를 무단 수집했다는 소송과 관련해 이조 원대 합의를 진행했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입니다.
스위스 제네바에서 이틀간 진행된 미국과 중국의 첫 공식 무역 협상이 종료됐습니다. 금요일 뉴욕 증시는 이를 앞둔 경계감에 보합권에서 혼조 마감했습니다. 미국 증시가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 있습니다. 지난주까지 약 한 달간 이어진 반등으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 지수 모두 이백 일 이동평균선 바로 아래까지 회복했는데요. 미중 협상 내용을 소화하며 추세선을 돌파할 경우 당분간 상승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의 세부 내용은 오늘 밤, 즉 월요일 미증시 개장 즈음에 발표될 예정인데요. 양측 실무진들 모두 실질적인 진전이 있었다고 언급하는 등 긍정적인 결과가 기대됩니다. 아울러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대화 제안에 응하겠다고 밝힌 점도 긍정적인데요. 십오일 목요일 튀르키예에서 푸틴을 직접 기다리겠다고 밝힌 겁니다. 이날 오전까지만 해도 러시아와 직접 대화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인 휴전이 선행돼야 한다는 입장이었지만 한 발 물러선 겁니다. 전쟁 이후 양국 정상이 처음으로 직접 만나는 자리인 만큼 실질적 평화협상의 시작점이 될 수 있을 텐데요. 전쟁 종식의 희망이 보일 경우 에너지 가격 안정, 글로벌 공급망 회복, 증시 불확실성 회복 등의 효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이렇듯 증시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가운데 하락에 대한 경고음도 나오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클 하트넷 전략가 Buy the expectation, SellTheFact. 기대에 올랐으니 팩트에 팔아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원래 시장은 이슈가 터지기 전 기대 혹은 우려에 먼저 오르내리는 경향이 있죠. 사월 구일 상호관세 구십 일 유예 뉴스가 전해진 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십육 퍼센트 반등했는데 여기에 협상 성공과 관세 인하 재료가 선반영됐다는 겁니다. 진짜 상승장은 연준 풋, 즉 연준의 금리인하가 이뤄진 이후 시작될 거란 전망입니다. 테슬라의 주가가 삼백 달러 선 탈환을 목전에 둡니다. 금요일 장중 한때에는 칠 점 팔 퍼센트까지 치솟으며 삼백칠 달러를 찍기도 했는데요. 머스크 씨이오가 도지 업무를 줄이고 테슬라 경영에 집중하겠다고 밝힌 뒤 상승세로 돌아섰고 이날까지 삼 주째 강세로 마감했습니다. 오는 유월 로보택시 출시를 앞둔 기대감도 높아지는 상황. 더불어 이날 이백 일 이평선을 돌파하며 기관 자금이 유입된 영향도 있었습니다. 구글이 생체 데이터를 불법적으로 수집했다며 자사의 소송을 제기한 미국 텍사스주에 한화 약 이조 원을 주기로 합의했습니다. 개인정보 침해 관련 합의 액수로는 단일 주정부 기준 최대 규모입니다.
엔비디아가 강화된 중국 수출 규정에 맞춘 새로운 에이아이 칩을 두 달 내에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존에 중국으로 수출하던 에이치 이십 칩의 저사양 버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 오전 아홉 시 약가 인하 관련 행정명령에 서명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미국 내 처방약 및 의약품 가격이 즉각적으로 삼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인하될 거라 말했는데요. 이와 함께 의약품 관세도 월요일 발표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일라이릴리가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하는 등 헬스케어 업종이 부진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일정입니다. 시장을 움직일 최대 변수는 미중 무역협상 결과의 세부 내용입니다. 가장 주목되는 경제지표는 십삼 일 나올 사월 씨피아이입니다. 상호관세 발표일이 사월 이일이었던 만큼 관세가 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는지가 주된 관심사입니다. 전월비 영 점 이 퍼센트, 전년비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이 예상됩니다. 십오 일에는 사월 소매 판매가 발표됩니다. 삼월에는 큰 폭 늘어났지만 관세 시행에 따른 선구매 효과에 기인했던 만큼 이번에는 전월비 영 점 일 퍼센트 증가에 그칠 거란 전망입니다. 같은 날 파월 의장의 연설도 예정돼 있는데요. 최근 했던 비슷한 말을 반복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시장으로의 영향은 크지 않을 거란 관측입니다. 일 분기 어닝 시즌은 막바지에 접어듭니다. 양자 컴퓨팅 관련 기업인 리게티와 퀀텀 컴퓨팅, 에스엠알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와 오클로의 실적이 예정된 가운데 미국 소비 흐름의 가늠자로 여겨지는 월마트의 실적은 목요일로 예정돼 있습니다.
주요 헤드라인도 살펴보시죠. 생산적 논의, 상당한 진전. 미국과 중국이 드디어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스위스에서 만난 양국, 십 일에만 열 시간, 십일 일에도 수시간에 걸쳐 긴 시간 협상을 이어나갔습니다. 언론 앞에 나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매우 중요한 무역 분야에서 미국과 중국이 상당한 진전을 이뤘다는 것을 기쁘게 말씀드린다 라고 밝혔는데요. 상세한 내용은 현지 시간 십이 일 오전 자세히 브리핑할 것이라면서 자세한 협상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제이미슨 그리어 유에스티알 대표는 빠르게 긍정적인 협상이 도출되었다는 것은 미중 간의 입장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는 반증이라고 말했고요. 허리펑 국무원 부총리는 양측이 통상, 경제협의 메커니즘 구축을 합의했으며 후속 논의가 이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일부 차이와 마찰은 불가피하다고 덧붙였죠.
상세한 내용은 아직 안개 속에 가려져 있지만 쟁점은 크게 세 가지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상호관세 유예 여부, 펜타닐 협력 대화를 재개할지 여부, 그리고 추가 협상의 여부와 일정이죠. 트럼프 대통령은 올 들어 중국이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 생산을 방치한다는 이유로 모든 중국산 수입품의 이십 퍼센트의 관세를 추가 부과했고요. 지난달 구일 발표한 상호 관세율은 백이십오 퍼센트였습니다. 총 백사십오 퍼센트죠. 중국은 그로부터 사흘 뒤 백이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부과하며 맞불을 놓았습니다. 일부 외신은 조정 이후 관세율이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질 것이라고 보도한 반면 구일 트럼프 대통령은 대중 관세로 팔십 퍼센트가 적절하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다만 팔십 퍼센트의 관세율로는 실효 관세가 트럼프 이 기 이전에 비해 세 배 이상이기 때문에 사실상 무역 금지나 마찬가지라는 게 주요 아이비들의 의견이긴 합니다. 때문에 십이일 상호관세 부과의 유예나 관세율 조정 여부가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 밖에도 중국의 희토류 수출 금지 조치 등 상세 내용이 포함됐을지도 십이일 발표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요. 우선 긍정적인 모드로 발표된 양국 기자회견에 달러는 강세로 반응하고 있고 지난 이월 이후 다시 십만 선에 올라선 비트코인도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기준 십만 사천 달러 선에 횡보하며 사상 최고치에 재도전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알파벳 주가를 칠 퍼센트 넘게 급락시킬 만큼 검색시장 지각 변동 가능성을 엿본 에이아이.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는 그 중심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모두가 지배적인 에이아이 모델 확보에 열을 올리고 있는 지금 챗지피티 개발사인 오픈 에이아이와 오랜 기간 파트너십을 맺어온 마이크로소프트 사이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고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주요한 내용은 크게 두 가지. 먼저 오픈 에이아이가 향후 아이피오 추진이 가능하도록 새 공익법인을 설립하는 것이고, 그동안 백삼십억 달러, 우리 돈 약 십팔조 원 이상을 투자한 최대 투자자 마이크로소프트가 공익법인 개편 후 지분율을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입니다. 애초에 오픈 에이아이는 비영리 조직으로 출발했죠. 새 공익법인을 설립한다는 것은 영리와 공익을 동시에 추구하겠다는 겁니다. 다만 현재 오픈 에이아이가 구상하는 공익법인 개편 이후에도 비영리 조직이 전체 사업 통제권을 유지하는 방향이 현실적으로 가능할지, 이러한 계획을 법인 등록지인 델라웨어주 당국에 설득시킬 수 있는지는 불확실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공익법인 개편 시 이천삼십 년 이후 개발될 신규 기술에 대한 접근권을 보장해달라며 개편 후 일부 지분을 포기하겠다는 방안을 제안했다고 하는데요. 현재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에이아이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오픈 에이아이 간 파트너십 관련 보도는 이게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주 디인포메이션은 오픈 에이아이가 구조조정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최대 투자자 마이크로소프트에 공유하는 수익 비율을 줄이려고 한다고 보도했는데 양사 모두 뚜렷한 논평을 내놓지 않고 있지만 에이아이 시장 내 갑과 을의 팽팽한 줄다리기가 전개되고 있는 것만큼은 분명해 보입니다. 유가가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 속 이틀째 상승을 이어가면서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이 일 점 구 퍼센트 오른 육십일 점 공이 달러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대중관세 인하 여부와 연준이 물가 압력을 주의해야 한다는 경고를 하자 달러 인덱스가 백 선을 지지했습니다. 달러 약세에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금이 일 퍼센트대 반등세를 보이며 삼천삼백사십이 달러 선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출근길 뉴스프레소였습니다.